굉장히 딜을 넣을 수 있.
모든 것이 완벽.
설득력은 있다, 솔직히 그거는. 오케이.
모든 것이 완벽.
아, 오타 내면 안 되는데 이거.
곰. 노렸지, 솔직히. 님 일부러 그랬죠. 아야.
오타?
클리어 노공.
어? 미친.
잘가.
아니야, 우리가 잡았어.
아, 그래? 아깝다. 나이스.
같이 일해보겠. 아직
점프기어 탔는데 대기 타고 있더라.
모든 것이 완벽.
아니야. 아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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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리어를 해줘줘.
아, 야, 야, 마우스 너무 꺾었어.
괜찮아, 내가 잡았어.
강해져서 돌아와.
내가 다 이렇게 될 줄 알고 있었지.
꺼져. 브루스 립 먹으러 가니? 좋아, 현명한 판단이야. 다행이다. 나 베이저한테 탈탈 털릴 줄 알았는데 베이저는 이길 수 있겠다. 노전님 거기 안 돼요. 돼요. 아야. 가자 브루스.
진짜?
어, 어, 진짜.
진짜? 나 언제 들어가? 지금?
하나 둘 셋 하면은 하면.
내가 버텨볼게 일단.
밑에, 밑에 로라스 떴다, 로라스 떴다.
하잔 내가 대박을 냈어. 나 진짜 대박 냈다. 아야. 린? 못 본 걸로 해줄래?
뭐라?
뭐야? 뭔 일이야?
<laughs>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?
아, 뭐야, 못 봤어.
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? 아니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모든 것이 완벽.
아이고 나이스. 재미, 아 제미토 한다. 린 나이스. 제미토는 맞지만. 어머 엿됐다. 다들 튀어요. 노드님 들어오지 마요. 베이저 공?
아, 죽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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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다.
그런 말을 하라면 진짜 죽는 정도의 책임감은 잘 가?
아, 살았네?
왜 안 죽냐?
어. <laughs> 그러게.
브루스가 하울링으로 별똥별을 지웠어. 개쩐다.
아까 무슨 일 있었냐고?
어.
기상투창이랑 내 야생 본능이랑 같이 맞고 서로 같이 죽었어.
야생 본능으로 죽였어?
어.
솔직히 난 그게 더 신기한데. 하랑이 잔나비가 없다면은 있네. 아깝다. 나이스.
오케이, good, good.
어.
근데 이 다음은 모르겠다. 야, 티에나.
아니, 아니, 나, 난 미치, 난 미친 짓에 너 왜 들어와?
티에나.
고마워. 어? 나 렉 있나? 심각한 건 아니었는데 중간에 이상한 것으로 끌려갔어.
공가드님 두 번.
<laughs> 아씨, 왜 또 공 쓰고 있어? 야, 너 도망쳐라. 너 죽는다. 난 경고했어. 너 왜 이렇게 찾아? 이시아냐?
지켜보겠다.
이시아 입안에 드래곤 저럴 것 같아라.
야, 나한테 안 찍네. 깜짝이야.
아이고, 내고.
모든 것이 완벽. 실수는 인정.
어?
실수는 인정한다. 실수는 인정한다. 실수는 인정한다.
고마? 뭐야, 이렇게 당당히 턴 때리는데 왜 방해하는 사람이 없냐? 아,
피하는 거야.
정말?
어느 정도?
브루스의 허언증 고치랬지. <laughs> 뭔 곰. 링 괜찮음?
어, 사이퍼즈 녹화하면 디코 소리도 같이 녹화돼?
어. 아, 근데 나 무슨 뭘 그 그 녹화 프로그램에서 내 소리도 녹화하기 설정 안 해주면은
프로그램 말고 사이퍼즈 내 녹화.
아, 어, 같이 녹화되더라.
아, 진짜?
어.
개신기하네.
나 예전에 노래 틀고 해봤었는데 노래도 같이 녹화되더라.
모든 것이 완벽해.
엄청 옛날이지만. 진짜 예의 뜨게 개발했는데. 혹시 체력이면 린조. 나, 나 브루스 따라가. 잡았냐?
체력, 체력.
치, 저거 먹어. 으악!
아, 적팀이 죽었잖아.
미친. 진아가 여기 왜 있어?
형이 왜 거기서 나와?
공 말렸다. 드래곤, 드래곤, 드래곤. 아야. 엿됐다. 노전니? 괜찮구나. 어, 이제야 드래곤이네? 넌 뭐 이러던 거지? 어? 나이스. 레베카 타격감 짱 좋다. 이제 튀자, 튀자.
한 방 맞으면 죽어. 왜 안 맞지? <laughs> 너 죽을 위기인데.
거기 멋진데. 거기 멋진데. 이쪽이 위험하옵니다.
우리 드랙 잘한다?
힐 달라고? 음.
고맙다.
모든 것이 완벽.
체력 나오면 린.
유감. 야! <laughs> 방어.
뭐 있어.
싸움 걸어도 되니? 안 되는구나. 미안해. 도망갈게. 도망갈게.
린한테 갑니다.
이것? 어. 대박각이군. 안 돼! 하랑 초계핀데. 나이스.
쟤 뭐냐? 나 왜 여기로 오냐? 아야. 타워링은 무리 아닐까?
괜찮아. 피하면서 때리면 돼.
튀자 이제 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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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자. 린 튈 수 있냐? 일단 서포트 할게. 튀네? 엘리 온다.
야, 야스탱 본능을 쓰고 좋았어.
오케이. 나 너, 너 살아날 때까지 싸운다. 오케이, 튀어. 나 튀어. 나 그냥 튀어. 나 그냥 튀어. 흑흑. 오늘 밥은 맛있었다. 야, 브루스 왜 다시 들어왔냐? 아니 왜 괜히 와가지고 나 대신 죽고 있어. 아니 왜 괜히 와서 나 대신 죽고 있냐고. 야,
누가 죽는다고 그래?
사이퍼즈님이 내가 씨 나도 모르겠다. 아, 튀자 튀자. 이젠 정말로 튀. 브루스 왜 거기 있냐고. <laughs> 왜 이게 이렇게.
나.
<laughs> 억울하네 진짜.
트루퍼는 가산점이다.
여기 지원 요청!
어?
어, 센데.
맞다, 제 공이었지. 진짜 얻어맞으면 곱게 죽을 것이지.
나보고 한 소리야?
아니 우리 전부.
가서 죽어야 돼?
어, 엘리 잘못 배달했다. 미안해.
실수는 인정.
솔직히 이제 적팀 생각도 좀 해줄 필요가 있어.
무슨 생각?
뭐라?
저거 누구야? 너네?
왜 사는지 모르겠.
여러분, 여러분 진정해.
뭐라?
노제님, 저희는 저런 곳에 끼이지 말고 평화롭게 트루퍼나 먹어요. <laughs> 저요?
음, 뭐라?
거기 멋진데.
음, 뭐라? 이 정도면
간복 안 해도 되니까 여러분? 여러분 다 좋으니까 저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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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굳이 거기서 싸워야 할까요?
아야.
이게 아닌데?
오, 노전님!
싫어.
모든 것이 완전.
나이스!
실내보겠나?
저걸 맞고 안 죽네. 드래곤 튑시다 튑시다 튑시다. 집 가요! <laughs>
넌, 넌 집 갔네.
어.
또 갈게.
빼자고 했으니까 내가 제일 먼저 갔지.
<laughs> 양심이.
응징 두 방이면 풀피 죽네.
<laughs>
지켜보겠다.
닉네임이 영킬이었구나.
거기 멋진데.
꿀점.
응? 나이스!
하나 더 돌아와.
같이 일해보겠다.
이 세상 게임이 아니다.
이것이 완.
왜 브루스랑 <laughs> 벨저 일 대일 하고 있는 거야? 이런 게임으로 괜찮은가? 어, 어, 나는 홈
야, 이조도 잘했는데 렙차가 너무 나더라.
벨저 잘 싸웠냐?
아니, 너보단 못 싸우더라.
난 왜 이게 이런 이런 게임이 있단 말. 이건 이건 노전님
<gasps>
노전님 쿼드라플 뜬다.